이어서 진주에서 전해드립니다. 하동군이 이천이십육 년까지 부채 전액 상환을 목표로 긴축 재정에 돌입했습니다. 산업단지를 조성해 기업을 유치하겠다던 대송산업단지 사업이 장기간 차질을 빚으면서 천삼백억 원의 지방채를 발행하는 등 재정에 빨간불이 켜졌기 때문인데요. 하동군은 하루 팔백만 원의 이자 부담이라도 낮추기 위해 공유재산 매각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박기원 기자입니다.
이천구 년 착공 뒤 민간 사업자의 부도로 공영개발 방식으로 전환된 하동 대송산업단지. 축구장 백구십이 개 크기 산업용지를 사들이기 위해 하동군이 발행한 지방채는 모두 천삼백억 원입니다. 인근 갈사 산업단지 소송 반환금 이백이십오억 원에 군비 사백억 원 등 지금까지 육백여억 원을 갚았지만 여전히 절반은 부채로 남았습니다. 하동군의 확정 채무는 육백칠십오억 원입니다. 이자율 사 점 칠칠 퍼센트를 적용하면 하루 이자만 팔백팔십만 원에 이릅니다. 지방채 발행 당시 일 퍼센트대였던 이자율이 올해 사 퍼센트까지 가파르게 올라 이자 상환 부담이 네 배 가까이 늘어난 겁니다. 원금은커녕 이자를 갚기에도 빠듯한 상황. 하동군은 공유재산 매각에 나섰습니다. 공유재산 오백삼십여 곳에 대한 실태조사 결과 금남면 청소년 수련원과 옛 풋살장터, 악양면 농산물 보관창고 등 아홉 곳을 매각 대상으로 선정했습니다. 매각 예상 금액은 백십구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재산의 용도 폐지, 관리계획 승인, 지구단위 계획 변경 등 행정 절차를 이행 후 감정평가를 거쳐 입찰 진행으로 매각할 예정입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책은 공정률 구십팔 퍼센트인 대송산단의 분양입니다. 하동군은 산단 분양 대금으로 부채를 모두 갚을 계획입니다.
신소재 첨단 산업과 우주항공 지원 산업, 식료품 산업의 클러스터를 조성하기 위한 투자유치 기본계획을 수립 중이며 입주 업종을 다양화하여.
이천이십육 년까지 부채 전액 상환을 목표로 긴축 재정에 돌입한 하동군. 하지만 소송이 진행 중인 갈사산단 공사대금 등 삼천억 원에 달하는 우발 부채가 재정위기 극복에 또 다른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기훈입니다.
경찰이 거창에서 발생한 귀금속 강도상해 피의자 마흔 살 김모 씨를 공개 수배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십사 일 저녁 여섯 시쯤 거창군 거창읍의 한 금은방에서 흉기로 주인을 위협해 귀금속 사천만 원어치를 빼앗아 달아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김 씨는 지난 십구 일 오후 두 시쯤 경북 칠곡군의 한 피씨방에서 소재가 확인됐지만 경찰 신원 확인을 받던 중 도주했습니다.
오늘 오전 일곱 시 사십 분쯤 사천시 삼천포 신항부두 앞바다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벙커 A와 경유 등 십칠 톤이 발견됐습니다. 사천해경은 삼천포 신항에서 길이 백 미터, 너비 삼십 미터의 기름띠를 발견해 흡착제와 오일 펜스를 설치하는 등 방제 작업을 벌이는 한편 기름을 유출한 선박을 찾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진주 이월 시청자위원회가 오늘 진주방송국에서 열렸습니다. 시청자위원들은 경남 서부권의 우주항공청 설립이 확정되면서 관련 산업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며 우주항공청 설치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관심을 가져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사천시가 경남에서 처음으로 정신건강 상담을 돕는 마음 안심버스를 운영합니다. 마음 안심버스는 전문 인력이 투입돼 재난 발생 현장에서 위기 대응과 심리 상담을 지원하거나 마을과 직장, 학교를 찾아 상담과 정신건강평가를 합니다. 지금까지 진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